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ENHYPEN입니다.
그동안 저희 ENHYPEN 멤버들을 많이 응원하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I-LAND를 하면서 기쁜 일도 슬픈 일도 많았지만 포기할 수 없었던 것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.
이제 시작하는 신인 그룹으로서 저희는 더욱 노력하고 하나로 뭉쳐서 팬 여러분들이 뿌듯해할 만한 ENHYPEN이 되겠습니다.
저희를 데뷔하도록 응원해주신 보답으로 더 열심히 준비하여 한층 완성된 ENHYPEN으로 돌아올 테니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더불어 그동안 모바일과 U+ IPTV에 있는 아이돌 라이브 앱을 통해 저희 아이랜더를 지켜봐 주셨는데요. 아이돌 라이브의 고화질 직캠으로 보는 멤버별 영상, 카메라별 영상은 저희도 자주 이용하던 서비스였습니다. 그쵸?
맞아요, 맞아요.
또 아이돌 라이브만의 오리지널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꼭 한번 출연해서 여러분을 만나보고 싶습니다.
맞아요.
앞으로도 아이돌 라이브의 실시간 방송에서 저희 무대를 가장 먼저 즐겨주세요. 실시간 방송을 놓치신 경우에도 지난 영상 다시 보기, VOD 모아보기를 통해 광고 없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.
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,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열심히 준비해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한 ENHYPEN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